반갑습니다. 붓다의 복과 지혜입니다. 이몸이 내가 아니다. 나라면 이몸이 나를 괴롭히지 않고 아프지도 않을 것이다. 라는 제목은 불교의 깊은 진리를 담고 있는 말씀입니다. 이 말은 우리가 자아와 신체의 일시적 특성을 넘어서 자아의 진정한 본질을 이해하고자 하는 우리의 열망을 반영합니다. 부처님은 우리에게 몸, 느낌, 생각의 일시적 특성과 변화무쌍한 성격을 가진 것이라는 진리를 가르치셨습니다. 이러한 인식을 통해 우리는 자아를 넘어선 심금의 평화를 발견할 수 있습니다. 부처님의 가르침을 따라가며 우리는 우리 자신과 다른 이들을 이해하고 공감하며 사랑할 수 있는 길을 찾아가고 있습니다. 이 깊은 이해와 철학을 바탕으로 우리는 모든 존재에 대한 존중과 이해를 더욱 깊게 살피고자 합니다. 이 모든 과정에서 우리는 부처님의 가르침에 따라 자아와 세상을 이해하는 새로운 길을 찾아갈 수 있습니다. 함께하여 이 몸과 나를 넘어선 진정한 자아의 본질을 탐구하며 부처님의 가르침에 따라 우리의 삶을 더욱 풍요롭고 의미 있게 만들어 나가기를 바랍니다. 자, 그럼 이몸이 내가 아니다. 나라면 이몸이 나를 괴롭히지 않고 아프지도 않을 것이다. 이 진리의 여정을 함께 해볼까요? 한번 부처님이 제자들과 함께 길가에서 휴식 중이셨습니다. 그때 어느 제자가 부처님께 물었습니다. 선생님, 이몸이 내가 아닌 것 같습니다. 이 몸이 나를 괴롭히고 아프게 하지만 나라면 그럴 일이 없을 텐데요. 부처님은 부드럽게 웃으시며 대답하셨습니다. 자네, 이 몸은 네가 아닙니다. 이 몸은 당신이 탐하는 마음이나 생각에 의해 괴롭히고 아프게 됩니다. 마음을 조금 더 정화하고 이 몸을 단순히 하나의 도구로 여기면서 그 통제를 배우면 괴로움과 고통이 줄어들 것입니다. 제자는 깊이 생각하며 부처님의 가르침에 마음을 열었습니다. 그 이후로 그는 자신의 몸을 깊이 이해하고 마음을 조절하는 법을 배우며 진정한 평화를 찾아가기 시작했습니다. 한 번은 부처님이 제자들과 함께 숲속으로 향하셨습니다. 길가에서 한 농부가 부처님께 다가와 말했습니다. 선생님, 저는 노역과 일상의 고충에 시달리고 있습니다.
어떻게 해야 마음의 평화를 찾을 수 있을까요? 부처님은 농부를 부드럽게 두드려 가르쳐 주셨습니다. 농부님, 인생은 우리가 경험하는 모든 물질적 현상의 집합입니다. 하지만 그 물질적인 것들은 변화무쌍하고 일시적인 것입니다. 진정한 평화는 물질적 현상이 아니라 내적 변화와 마음의 조절에서 찾을 수 있습니다. 농부는 말씀을 깊이 받아들이며 부처님의 가르침에 따라 물질적인 고통을 넘어서 마음의 평화를 찾기 위해 노력했습니다. 그는 노역과 일상의 어려움을 단순히 경험으로 여기고 그것을 이해하고 받아들이며 내적으로 변화해 나가는 법을 배웠습니다. 그 후로 그는 물질적인 것들이 변화하는 과정에서 내적 평화를 지속적으로 찾아가게 되었습니다. 물질적인 것들은 변화무쌍하고 일시적이니 진정한 평화는 내적 변화에서 찾아야 한다. 몸은 나를 괴롭히고 아프게 할 수 있지만 진정한 나는 그 이상이다. 내 마음의 평화는 외부의 조건이 아니라 내 내적 변화에 달려있다. 모든 물질적 현상은 비애와 기쁨을 번갈아가며 가져오지만 내 마음은 그 이상의 평정을 추구한다. 몸과 마음이 변화함에도 불구하고 나의 진짜 본성은 영원히 변하지 않는다. 나의 몸은 나를 정의하지 않는다. 내 내적 성장과 이해가 나를 정의한다. 몸의 고통은 일시적이지만 내 마음의 평화는 영원하다. 내가 괴로움을 경험할 때 그것은 내가 몸을 너무 많이 신경 쓰는 결과이다. 몸의 건강은 중요하지만 더 중요한 것은 내 마음의 건강이다. 물질적인 풍요보다 내적 평화가 더 중요하다. 나의 몸이 나를 괴롭히지 않도록 내 마음을 조절하는 법을 배우자. 몸의 변화와 함께 내 마음도 변화할 수 있다. 하지만 진정한 나는 그 변화를 초월한다. 나의 몸은 일시적이지만 내 마음의 평화는 영원하다. 몸의 통제는 제한적이지만 내 마음의 통제는 무한하다. 몸이 당신을 괴롭히고 아프게 할 수 있지만 마음의 평화는 당신의 선택이다. 한 번은 부처님이 제자들과 함께 한 산책 중에 논쟁이 일어났습니다. 제자 중 한 사람이 부처님께 물었습니다. 선생님, 무아경에 따르면 몸과 느낌, 생각은 모두 일시적이고 변화무쌍하다고 합니다.
그렇다면 우리의 존재는 어떻게 영원할 수 있나요? 부처님은 부드럽게 웃으시며 대답하셨습니다. 자네, 무아경은 우리가 경험하는 모든 것이 일시적이고 변화무쌍하다는 진리를 가르칩니다. 그러나 이것은 우리가 진정으로 나라 할 수 있는 것을 초월하는 영원한 본질을 논하지 않습니다. 그는 이어서 말씀하셨습니다. 우리의 몸은 태어나 죽음을 맞이하고 감정과 생각은 변화하며 흘러갑니다. 하지만 그 모든 변화를 관찰하고 있는 나라는 본질은 영원하고 변하지 않습니다. 그것은 무아경의 핵심이자 우리가 참된 자아를 깨닫는 길이기도 합니다. 이 말에 제자들은 깊이 생각하며 부처님의 가르침을 받아들였습니다. 그들은 몸과 감정, 생각의 변화를 단순히 경험으로 여기고 그 변화를 초월하여 영원한 자아의 본질을 탐구하는 길을 선택했습니다. 몸과 감정, 생각은 변화무쌍하나 진정한 나는 그 변화를 초월한다. 무아경에 따르면 모든 것은 일시적이지만 나의 본질은 영원하다. 나의 몸은 나를 규정하지 않는다. 나의 본질은 그 이상이다. 몸과 감정이 변할지라도 나의 진정한 자아는 절대적으로 변하지 않는다. 무아경은 우리가 진정으로 나라 할 수 있는 것을 초월하는 영원한 본질을 가르친다. 몸과 감정의 변화를 관찰하는 것은 나의 진정한 깨달음을 위한 첫걸음이다. 내 안의 영원한 자아는 모든 변화를 넘어서 있다. 몸이 변화하고 감정이 오가지만 나의 본질은 항상 조용하게 빛을 발한다. 나의 존재는 무한한 시간과 공간을 넘어서는 영원한 자아의 충만한 표현이다. 몸의 제약을 넘어서 내 자아의 진실을 탐구하라. 몸과 감정은 일시적인 장치일 뿐 나의 본질은 더 깊고 영원하다. 나의 본질은 시간의 흐름과 상관없이 항상 존재한다. 몸의 육체적 제약을 초월하여 내 내면의 평화를 발견하라. 나의 진정한 본질은 모든 형태의 변화를 초월한다. 몸과 감정의 변화에 영향받지 않는 나의 영원한 자아를 깨닫기 위해 노력하라. 한 번은 부처님이 제자들과 함께 마을을 거닐다가 도서관을 발견하셨습니다. 부처님은 제자들에게 말씀하셨습니다.
여기 도서관은 우리가 부처님의 가르침을 현실적으로 이해하고 심화할 수 있는 곳입니다. 한 제자가 물었습니다. 선생님, 부처님의 가르침을 어떻게 현실적으로 이해할 수 있나요? 부처님은 고요히 한숨을 내쉬며 대답하셨습니다. 제자여, 부처님의 가르침은 현실에서 우리가 직면하는 모든 상황과 연결됩니다. 우리는 몸과 마음의 변화, 그리고 인생의 도전과 어려움을 통해 부처님의 진리를 실천적으로 체험하고 이해할 수 있습니다. 그는 계속해서 말씀하셨습니다. 부처님의 가르침을 현실에 적용하는 것은 우리가 무엇을 경험하고 있는지 깊이 이해하며 그로 인해 성장하고 깨닫는 과정입니다. 우리는 갈등과 스트레스, 그리고 행복과 만족을 경험하면서 부처님의 가르침이 우리 삶에 어떻게 적용될 수 있는지를 깨닫게 됩니다. 부처님의 가르침은 현실에서 우리가 직면하는 모든 상황과 연결된다. 삶의 갈등과 어려움을 통해 부처님의 진리를 깊이 이해한다. 부처님의 가르침을 실천으로써 우리는 성장하고 깨닫는다. 현실에서 부처님의 진리를 찾기 위해 노력한다. 우리의 경험은 부처님의 가르침을 실제로 체험하게 한다. 부처님의 가르침은 우리 삶의 깊은 의미를 밝혀준다. 현실적인 상황에서도 부처님의 가르침은 유효하다. 삶의 도전과 만남 속에서 부처님의 진리를 찾는다. 부처님의 가르침은 우리가 어려움을 극복하는 데 도움을 준다. 부처님의 가르침은 우리의 내면 평화를 실현하는 길이다. 현실적인 경험을 통해 부처님의 가르침을 심도 있게 이해한다. 부처님의 가르침은 우리가 더 나은 삶을 살도록 도와준다. 우리의 삶 속에서 부처님의 가르침을 실천하는 것은 지혜의 발전이다. 부처님의 가르침은 우리가 내적 변화를 이루는데 필수적이다. 부처님의 진리는 삶의 여정에서 우리를 지칠 때 우리에게 힘을 준다. 부처님의 가르침은 우리가 현실의 모든 상황에서 내면의 평화를 찾고 진정한 자아를 깨닫는 데에 있습니다. 우리는 부처님의 가르침을 통해 삶의 갈등과 어려움을 이겨내며 내적 변화와 깨달음을 경험하게 됩니다. 부처님은 우리에게 무엇이 진정으로 중요한지를 가르쳐 주시고 그것이 우리의 삶에 어떻게 적용될 수 있는지를 보여주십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부처님의 가르침을 현실적으로 이해하고 그것을 실천하여 삶을 더욱 의미 있고 평화로운 방향으로 이끌어 나갈 수 있습니다. 부처님의 진리를 깨닫고 그것을 우리의 삶에 반영함으로써 우리는 내면의 조화와 완전함을 찾아갈 수 있습니다. 부처님의 가르침을 마음 깊이 새기며 우리는 항상 그의 지혜와 인도를 받들며 삶의 여정을 걸어가기를 바랍니다. 이 몸이 내가 아니다. 나라면 이 몸이 나를 괴롭히지 않고 아프지도 않을 것이다. 물질의 현상은 변화무쌍하고 감정과 생각은 시간과 함께 흘러간다. 그렇지만 내 진실의 본질은 이 모든 변화를 넘어선다. 부처님의 가르침은 삶의 흐름을 깊이 이해하게 하고 나의 내면을 깨닫도록 이끈다. 몸과 마음의 변화를 지켜보며 나 자신을 초월하는 진리를 찾아가리라. 이 몸이 내가 아니라 해도 나의 본질은 영원히 변하지 않는다. 부처님의 진리를 향한 여정에서 나의 마음은 평화를 찾아간다. 이상 붓다의 복과지혜였습니다. 오늘도 복지구족한 날 되세요. 구독과 좋아요는 붓다의 복과 지혜를 밝히는 큰 자비의 등불이 됩니다.